안녕하세요, 용훈쌤입니다. 오늘은 전기, 소방, 건축, 안전 등 많은 기사 응시 자격을 가장 빠르고 쉽게 갖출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조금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고졸이거나 관련 학과가 아닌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위에 말씀드린 기사 자격증들은 국가기술 자격증이기 때문에 정해진 응시 자격을 갖춰야만 시험 응시가 가능한데요. 기사 응시 자격으로는 관련 전공으로 대졸 이상의 학력, 실무 경력 4년 이상, 관련 기능사 취득 후 경력 3년, 학점은행제 106학점 이수, 이렇게 크게 4가지의 조건들이 있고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는데, 우선 본인이 이미 대학을 졸업했는데 관련 학과로 인정이 되는지 아니면 현재 다니고 있는 직장이 실무 경력으로 인정이 되는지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국산업인력공단 큐넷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의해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한 방법이고요. 그렇다면 고졸이거나 이미 대학을 졸업했지만 관련 전공이 아닌 분들은 위에 있는 조건을 갖추기 위해 다시 대학을 가는 건 너무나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하고 최소 4년이라는 기간이 걸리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마지막 조건인 학점은행제를 통해 106학점을 이수하고 기사 응시 자격을 갖추십니다. 이 제도를 이용한다면 빠르면 4개월의 기간으로도 갖출 수 있기 때문에 위에 말씀드린 조건들보다는 엄청나게 기간 단축이 가능하고 위 조건에 해당하지 않는 분들에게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학점은행제가 무슨 제도인지도 알아봐야겠죠? 국가에서 주관하는 평생교육제도로 고졸 이상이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하고 온라인 수업을 통해 학위나 국가기술 자격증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는 제도인데요. 수업을 포함한 모든 과정이 온라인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직장인분들이나 시간적으로 여유가 없는 분들도 부담 없이 진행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자, 그럼 최종 학력별로 취득해야 되는 학점과 기간을 알아보자면, 먼저 고졸분들은 0학점에서 106학점을 취득해야 되기 때문에 자격증을 병행해 평균 1년 6개월의 기간으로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으시고요. 전문대 졸업인 분들은 졸업한 학교에 전적대 학점을 최대 80학점까지 끌어올 수 있기 때문에 부족한 26학점만 취득해 주신다면 평균 4개월의 기간으로도 갖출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졸인 분들은 학점은행제 규정상 전적대 학점을 끌어올 수 없기 때문에 0학점에서 106학점을 취득하는 게 아닌 타전공학위로 48학점만 취득해 주시면 되고 평균 8개월의 기간으로도 자격을 갖출 수 있습니다. 만약 본인이 보유 중인 자격증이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이라면은 취득해야 되는 학점도 줄어들고 그러면 기간도 줄어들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댓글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기사 응시 자격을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통해 가장 빠르고 쉽게 갖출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추가로 궁금한점이나 상담이필요하신분들은 위에 보이는 카카오톡이나 아래 댓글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용훈쌤이었습니다.